네, 이번에는 우리가 온습도 센서를 가지고 스마트폰으로 온도랑 습도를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그 프로젝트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우선은 온습도 센서를 이제 한번 연결을 해서 어, 온도랑 습도가 잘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플러스는 오 볼트, 그리고 마이너스는 이제 그라운드, 그리고 신호는 이제 사 번 선으로 연결을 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우선은 어, 그 키트 안에 온습도 센서 요거 가지고 이제 아두이노랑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첨부 파일에 삼 번에 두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이제 디에이치티 십일 센서 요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 코딩창을 열어주시면 돼요. 연결하고, 네, 그 온습도 센서 연결하고 코딩창을 오픈하셨나요? 그러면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온습도 센서에 대해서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야 되거든요. 이거 아마 다운로드 안 된 학생들은 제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여기 스케치에 라이브러리 포함하기에 라이브러리 관리가 있어요. 들어가셔가지고 음, 이게 업데이트 하나, 업데이트 하나가 좀 느리거든요. 그래서 잠시만요. 예, 그 검색창에 디에이치티 십일이라고 치면은 요게 뜰 거예요. 디에이치티 센서 라이브러리. 그래서 저는 이미 설치해가지고 여기 설치가 돼 있거든요. 이제 이게 설치 안 되신 학생들은 여기에서 설치하면 돼요. 저는 업데이트 받으라고 했는데 버전은 그냥 최신 버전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이게 안 된 학생들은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설치, 라이브러리 설치가 됐고, 이제 그 디에이치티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겠다 선언을 해주고, 핀은 사 번 핀을 해주고, 타입은 디에이치티 십일. 그래서 이거는 다 라이브러리에 있는 내용이고, 여기까지. 그래서 디에이치티라는 이름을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이 핀과 타입 요 위에 있죠. 사 번 핀에 디에이치, 디에이치티 십일. 그래서 이거를 라이브러리를 사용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리얼 통신, 아두이노랑 컴퓨터랑 연결하겠다, 통신하겠다. 그리고 요거 디에이치티 얘도 센서 사용하겠다.
그런 뜻이고, 그 다음에 어떤 작업을 할 것인지 루프. 그래서 여기서 까먹은 학생도 있을까봐 float랑 이제 int가 있거든요. 이거 차이점은 얘는 그냥 어, 얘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얘는 소수점까지 나요. 뭐 구십, 구십 점 일, 뭐 근데 얘는 그냥 구십을, 구십이라고 나오고 이런 식으로 그 차이점이고, 이제 둘 다 int로 해도 되고 둘 다 float로 해도 돼요. 그래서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한 거고, 이제 루프를 보게 되면은 이 센서의 어, 그 온도를 읽어서 T라는 방에 저장을 해라 이 뜻이거든요. T는 뭐 제가 정한 이름이고 A라고 해도 돼요. 원하시는 이름 그런 뜻이고, 그래서 T라는 방에다 저장을 할 거예요. 이거는 라이브러리에 있는 내용이에요. 지가 알아서 해주는. 그래서 온도 재가지고 T 방에 저장하고, 이제 습도는 H 방에 저장을 해라. 그리고 이제 serial 모니터에 이제 온도는 요거 온도 이제 이름 나오고 온도는 바로 옆에 T가 나오겠죠. 그리고 요 옆에 일은 소수점 자리예요. 구십 점 첫 번째 자리, 여기 이라고 넣으면은 두 번째까지 두 번째 자리까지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의미로 옆에 온도 값이랑 일, 그럼 여기 어, serial 모니터에 보시면 알겠지만 T랑 뭐 소수점, 소수점 일까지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한 줄 띈 다음에 그 습도는 습도하고 여기 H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면 이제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한번 업로드를 진행을 해 볼게요. 그래서 다 같이 업로드. 어, 혹시 모르니까 이 tool에 포트랑 이거 되어 있는지 한번 보세요. 안 되는 학생은. 그래서 지금 업로드가 완료됐어요. 그러면 여기 serial 모니터에 이제 습도랑 어, 온도가 다 나오고, 온도는 소수점 일까지 첫 번째 자리까지 나오고 어, 습도는 그냥 사십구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온습도 센서는 다 된 거거든요. 그럼 얘를 이 데이터를 스마트폰으로 한번 보내볼게요. 네, 그럼 이제 온습도 데이터를 스마트폰으로 한번 전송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그 블루투스는 그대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제 티엑스는 이 번 핀, 그리고 알엑스는 삼 번 핀, 그리고 바, 바로 옆에 온습도 센서 아웃 그 선이 사 번 핀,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연결해 주시겠어요?
그리, 그리고 나서 이제 코딩 창을 열 건데 우선은 어, 요 삼 번을 열지 마시고 잠시만요. 예, 코딩 창은 우리 맨 처음 일 번 그 블루투스 베이직 이거랑 그냥 아까 방금 했던 그냥 센서 디에이치티 십일 센서 요 두 개만 열어볼게요. 이제 요 두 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튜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센서랑 아니면 또 잘 모르는 센서 뭐 두세 가지를 사용할 때는 첫 번째, 어, 검색을 웹에서 검색을 하셔가지고 그냥 기본적인 센서나 뭐 모터 작동되는 그런 코딩들을 구하셔야 돼요. 음, 구하신 다음에 어, 그리고 또 센서 뭐 디에이치티 센서 중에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다르게 생긴 것도 있거든요. 작동은 똑같은데, 그래서 내가 알기 쉬운, 이해하기 쉬운 걸로 우선은 하나를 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옆에는 뭐 모터, 코딩 그런 걸, 그래서 그런 걸 웹에서 잘 찾으셔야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하나를 기준을 잡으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뭐 요거 기준으로 해도 되고 요걸 기준으로 해도 되는데, 어, 저는 이걸 기준으로 하겠다 정했으면은 이제 컨트롤 C, 컨트롤 V만 잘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라이브러리는 요거 컨트롤 C에서 똑같이 붙여놓고, 여기 밑에는 이쪽에다가 붙여놓고, 그리고 이제 셋업은 중복되는 게 있으니까 얘 빼고 요거를 컨트롤 C에서 요 밑에 다시 붙여주시면 돼요. 그 루프도 지금 요 전체를 컨트롤 C 해가지고 여기 루프 위에다가 붙여넣기. 그래서 우리가 코딩을 작성하긴 하긴 한데 대부분은 다 이렇게 컨트롤 C, 컨트롤 V, 그래서 요, 어, 내가 원하는 것에 맞게 잘 복사하는 게 이제 우리가 기술이거든요. 이것도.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우리가 컴퓨터 공학과가 아니니까 요거를 잘 복사하고 이제 어디에다 넣어야 되는지 그런 걸 많이 해봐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노하우라고 해야 되나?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 그래서 대부분 다 이렇게 사용해요. 컨트롤 C, 컨트롤 V로. 그래서 이걸 이해하느냐, 이걸 이 해석을 할 수 있느냐, 그거 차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다 해석을 할 수 있으면은 붙여넣기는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그런 능력을 쌓기 위해서 많은 경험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아무튼 지금 이렇게 두 개 열어서 우선 한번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봐서 한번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넣어 볼게요. 넣으셔서 한번 잘 작동되는지 업로드 해보고, 그래서 뭔가 잘 안된다 하시면은 이제 제가 첨부 파일 삼 번에 어 이제 다 붙여넣기 한 그 코딩 창이 있거든요. 그거를 한번 열어볼게요.
그래서 우선은 어, 우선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서 여기까지 한번 해보고 어, 다 됐으면 한번 업로드하고, 그래서 일시 정지 하신 다음에 어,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완벽한 코딩창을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이걸 해보셨나요? 잘 안 되시는 학생은 제가 이제 여기 삼 번 첨부파일 삼 번 파일에 지에이치티 십일 비티라고 있어요. 요거를 한번 열어볼게요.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다 지울게요. 똑같은 거니까. 예, 붙여넣기 잘 되셨나요? 아마 잘 된 학생도 있고 잘 안 된 학생도 있을 거예요. 근데 뭐 잘 안 된다고 실망하지 말고 이게 실력이 늘기 위해서는 왜 안 되는지 막 고민을 해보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제 간략하게 어, 코딩을 해석을 해볼게요. 어, 이거는 다 했으니까 빠르게 넘어갈게요. 얘는 이제 통신에 관련 라이브러리, 그리고 온습도 라이브러리, 그리고 블루투스 핀은 이 번 핀, 삼 번 핀, 그리고 온습도 센서의 핀은 사 번 핀이고 타입은 디에이치티 십일. 그래서 이 핀은 사 번, 타입은 십일 이렇게 설정해 줬고, 그리고 setup, 이제 블루투스, 어, 블루투스 통신을 하겠다. 그리고 컴퓨터랑 아두이노로 통신을 하겠다. serial, 그리고 온습도 센서 사용하겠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내가 serial 모니터 창을 열게 되면은 이 문자가 뜨게 해놨어요. 한번. 그리고 밑에 한번 내려볼게요. 이제 루프 어떻게 돌릴 것인지 아마 이렇게 하신 친구들도 있을 텐데, 우선 여기서부터 똑같이 이제, 어, 습도랑 온도는 H방이랑 T방에 저장을 하겠다. 그리고 serial 모니터로 이제 요 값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 이제 비티 serial, 이 비티 serial이 아까 이 번 핀, 삼 번 핀이었잖아요. 그쪽으로, 그, 그쪽으로 이제 데이터를 넘겨버리겠다, 이 뜻이에요. 그리고 밑에는, 음, 요 밑에는 이제 슬래시 두 번 하면 주석 처리가 되거든요. 얘네들은 그냥 작동이 안 돼요. 그냥, 어, 이런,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냥 참고 정도. 그래서 슬래시 두 개를 사용해서 얘네 두 개, 여기 이 줄은 그냥 참고용으로, 작동은 안 하고 그냥 보는 용으로 그냥 우선 만들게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delay는 일 초. 이 상태에서 한번 업로드를 해볼게요.
예, 블루투스를 활성화시킨 다음에 핸드폰 어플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럼 저는 지금 이제 데이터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지워서 다시 보면은 습도랑 온도 데이터를 스마트폰으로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어플 사용해서 데이터를 한번 보시겠어요? 네, 다들 성공하셨나요? 그러면 이번엔 여기 주석 처리한 거를 슬래시 한 거를 지워 볼게요. 지워보고 만약 이렇게 해서 다시 업로드를 하게 된다면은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 그리고 업로드 할 때 어, 그냥 해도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핸드폰에 그 블루투스 잡은 거는 약간 다시 해제해주고 업로드 한 다음에 다시 어플 블루투스 잡을게요. 그래서 업로드 다시. 그래서 이제 업로드 할 때 동안 예, 업로드가 되면은 이제 시리얼 모니터, 모니터 창을 쳐서 한번 뭐 숫자나 문자 입력을 하게 되면은 이제 요 데이터랑 이 데이터랑 내가 입력했던 데이터랑 같이 뜰 거예요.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그래서 이게 코딩 창이 이렇게 두게 되면은 내가 블루투스로 이 데이터도 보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시리얼 모니터 창으로 일, 일이라고 쳤을 때 그 값을 읽어서 블루투스로 또 보내고, 그러니까 중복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그래서 주석 처리를 제가 한 겁니다. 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온습도 데이터 전송 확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